땀나. 야, 이 영하, 지금 영하 날씨거든요. 오예. 땀나. 와, 이마에 땀이 지금 송골송골합니다. 온도 더 낮춰야 되겠어. 어우씨. 아, 진짜 덥네. 야, 이게 캠핑이 이 비닐에 비닐을 하나 씌웠잖아요, 텐트에다가. 야, 열기가. 아, 근데 이거 끝내주네. <laughs> 야, 이거 위험하지도 않아요. 이건 가스가 아니잖아. 전기 히터거든요. 거기다가 또 오늘은 또 전기 장판. 밑에도 따뜻하고. 아, 도리야. 아니, 아빠하고 장난하고 싶어? 이거나 먹어. <laughs> 아. 야, 치킨 먹어. 안 물고 가. 이 맛을 알아버렸다니까. 자, 식었습니다. 자, 한번 줘볼게요. 조금 전에 보셨죠? 치킨 안 물고 가는 거. 내놔. 놔. 자, 치킨 줘볼게요. <laughs> 야, 그래. 이거 안 물어요. 이야, 사람이나 동물이나 똑같습니다. 맛있는 걸 알거든. 봐요. 물에 삶았는데도 지금 기름기가 지금도 나옵니다. 이게 이 그리들 안쪽에 지금 기름이 형성돼 있어요. 저 사이드로 다 몰아놨잖아요. 이 기름기까지 빠진 이런 수육, 자녀가 있는 주부 여러분, 자식을 위해서라도 기름기가 쭉 빠진 이런 수육을 적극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드셔보시면 아시겠지만 엄청 부드럽고 대파 꼭 많이, 거기에다가 양파까지 해서 같이 싸서 드시면 정말 최고입니다. 이걸로 마치고요. 이따가 이제 도리랑 함께 노는 영상 이어가겠습니다. 도리야. <laughs> 아, 좋다. 야, 이거 좋네. 아, 엄청 따뜻하고. 바닥도 지금, 도리야. 도리 아까 숨겨놓은 거 고기 있잖아요. 아유, 녀석도 그 숨겨놓은 거 또 가지고 왔네. 야, 고기 어딨어? 다 먹었어? <laughs> 도리. <laughs> 아우, 배불러, 아빠. <laughs> 아, 끝내 다 못 먹었어요. 수육도 저기 남겨놨고. 와, 남았습니다. 아마 내일 도리가 다 털어 먹을 거예요. 그 앞에다가 이렇게 놔뒀거든요. 지금도 도리 제가 보니까 많이 먹었어요. 요 앞에 제가 숨겨놓은 거, 저 수육 2개, 치킨 2개, 야, 이 녀석 저기 하나, 여기 하나, 여기 하나, 저쪽 사방에 하나, 네 군데다가 다 각기 숨겨놓은 거예요. 내가 다 찾아서 요 앞에다 넣어놨지. 그리고 요 텐트 앞에 이렇게 열어놨거든요. 도리가 왔다 갔다 나갔다 오라고. 아! <laughs> 도리야, 아포 깨물지 마. 오늘 아빠랑 자자. 어우. 아이고.
아, 도리 진짜 많이 커서요. 무거워요, 무거워. 와, 오늘 샤워 시킬 때도 야, 만만치 않았습니다. 오늘은. 이 녀석 그 전까지는 뭐 전혀 그런. 야, 너 뭐 고기 뭐 하는 거야? <laughs> 도리야, 왜 발라당 까고 있어, 기집애가? 응? 도리, 왜 발라당 까고 있어? 이놈의 기집애. <laughs> 아, 진짜 따뜻해가지고요. 아, 정말 좋네요. 야, 캠핑하면서 얼마만에 이런 럭셔리한 캠핑을 하는지. 아이고, 도리 이 녀석도 지금 따뜻해가지고 그냥. 도리야. 고라니를 두 번을 봤거든요, 얘가. 첫 번째 봤을 때는 그냥 살짝 따라가는 막 이 정도였지만, 야, 두 번째 볼 때는 막 산 위로 막 쫓아가는 모습. 이게 순놈이면 또 달랐겠죠. 근데 순놈 아닌 놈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, 야, 진돗개는 진돗개예요. 사냥 본능이 있어서 일단 따라가는 거예요, 이 녀석. 이거 쥐할 만한 것이. 이제 100일밖에 안 됐는데 이제 한 7, 8개월 되면 성견돼요. 진짜 커요. 그때는 목욕도 못 시켜. <laughs> 그때 아파. 야, 이렇게 세게 물어? 너 이러면 안 되는 거 알잖아. 야, 똑바로 서. 왜 뒤집어 까집어 계속 있어. 아!
도리 아파. 너무 세게 무는 거 아니야? 그럼 이제 땅 접혀요. 세게 안 뭅니다. 이제. 자, 가자. 저 양치질도 하고 이따가 양치질 하고 나서 그 영상 찍어놓고 자는 모습 찍어놓고 찍어놓을게요. 양치질을 하러 가자, 도리야. 야, 숨겨놓은 거 다 먹었어? 이제 자자. 아빠 양치도 하고 왔으니까. 12시 40분입니다. 아우, 자다가 깼어요. 도리야 자자. 아우, 막 아까 조금 전에 막 도리가 엄청 막 아우 저기에서 깼는데, 야, 불 저 잘게요. 도리야 자자. 자자, 우리 도리 자자. 도리도 자자. 아빠 좀 자게. 아우. 야, 무슨 죽네. 도리. 아우, 아우, 도리야. 아우.
아, 이 녀석 일어나가지고 깨웠어요. 지금 6시인데, 조금 더 자야 되는데 이 녀석이 지금 계속. 도리, 그만해. 힘들어. 도리야. 아! 아파! 아파! 너 이렇게 세게 깨물면 안 돼. 이제 산에 가자고 자꾸 보채는 거예요. 너 이제 산에 가면 여기 이제 못 올라와. 안 돼, 못 와. 아, 도리야, 아파. 아, 졸려. 아. 이게 지금 히터를 틀어놨잖아요. 한 요 정도서부터는 뜨끈뜨끈해요, 위에가. 근데 바닥은, 아이고, 춥긴 춥다, 바닥은. 그러니까 이게 공기가 순환을 이렇게 회전을 해야 되는데, 이 위쪽에서만 머물고 있고, 밑에 쪽은 <laughs> 아, 아파. 아이, 도리 아프다고. 앉아. 가만히 있어, 도리. 아, 얘가 지금 이 아침 말리질 못해요. 이래. <laughs> 아, 진짜. 예, 또 산에 가자. 아우, 옷이 차갑네. 바닥에 있으니까. 위에 올려놔. 위에는 엄청 뜨거운데. 아, 어제 이게 조명이 충전식인데 꺼져가지고, 아, 조명이 뜨끈뜨끈하네. 기다려, 도리. 응? 도리야, 가자.
충전 좀 시켜놓고. 아, 우리 요 밖에다가 오줌을 싸놨나 안 싸놨나 모르겠네. 아휴, 아 맞아. 도리야, 휴대폰 충전될 때까지는 조금 기다려야 되겠다. 우리 산책 가자. 아직도 비몽사몽이네. 이제 도리랑 산책할 거거든요. 야, 도리 뭐 물었어? <laughs> 이거 도리 옷 예전에 저 시골 갈 때 도리 입혔던 옷인데요. <laughs> 야, 간만에 입혔더니 꽉 껴요, 꽉 껴. 아, 엄청 컸어요 벌써. 아, 어제 이 물소리 들어가면서 잠도 자고 아주 그냥 잠도 잘 잤습니다. 아주 세상 모르게 잘 잤어요 어제. 아, 도리도 얌전히 텐트에서 저 잠도 안 깨우고 아주 같이 잘 잤거든요. 새벽에 이 녀석이 아침 일찍 깨운 이유가 있었어요. 지금 소변을 보잖아요. 오줌을 쌀라고 저를 그렇게 깨운 거예요. 그 위에서 평상에서 오줌을 안 싸고 계속 버텼던 거죠. 도리 가자 가자. 그러니 아침에 막 저한테, 응? <laughs> <laughs> 도리야 산에 가자. 가자. 얼굴 콕 쳐박고. 아, 지금 보니까 거기 구멍이 있거든요. 거기 구멍이 있어요. 지금 보니까. 저 녀석 얼굴 콕 쳐박고 거기 보니까 구멍이 있네요. 그 안에 뭔가가 있으니까 지금 땅을 파는 거예요. 그 안에 뭐가 있긴 있나 보다. 자꾸 그걸 구멍을 파는 거 보니까.
뭐가 움직이긴 움직이나 보네. 지금 저쪽도 구멍을 파거든요. 그러니까 얘는 뭔가 감지한 거예요, 지금 보니까. 어디 뭘 도대체 뭐가 있는데 이 녀석이 이렇게 계속. 여기 보면 구멍이 이렇게 나 있거든요. 가자, 도리. 이제 그만해. <laughs> 오늘은 쉬는 날이니까 네 하고 싶은 대로 많이 놀고 가라. 네가 두더지냐? 땅을 왜 이렇게 파? <laughs> 아이. <laughs> 아이고, 녀석. <laughs> 야, 나무를 왜? <laughs> 저 나무 물고 올라가는. 아유. 도리랑 바이크 타고 여 어디 좀 등산할 때 좀 찾아서 등산 좀 하고요. 그리고 온천, 여기 신북온천이 물이 좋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신북온천 가서 온천 좀 하고, 그러고 저 영상을 좀 담아 보겠습니다. 자.